독사지옥 제6 변선대왕. 독사지옥에는 큰 독사가 살고 있으며 변성대왕의 심판을 통과하지 못한 죄인들이 떨어지는 지옥이다. 신을 모독하거나 살인, 강도, 고문 등 중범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는데 유죄인 자는 스스로 지옥을 향해 걸어가야 하며 독사에 물리는 형벌을 받는다. 거해지옥 제7 태산대왕. 거해지옥은 큰 톱을 사용하여 죄수들을 자르는 기왕이 있으며 태산대왕의 심판을 통과하지 못한 죄인들이 떨어지는 지옥이다. 주로 살아생전 사기꾼들이 가는 지옥으로 이곳에서의 형벌은 톱으로 죄인들의 몸을 자른다. 후반지옥. 이 지옥에서는 죽은 모든 죄인들 중에서 앞에 7단계의 지옥을 통과하지 못한 극악의 죄인들이 심판을 받게 되며 총 3단계로 되어 있다. 철상지옥 제8 평등대왕. 철상지옥은 못이 빽빽히 박힌 침상이 있는 지옥으로 평상대왕의 심판에 통과하지 못한 죄인들이 떨어지는 지옥이다. 부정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은 죄인들이 가는 지옥으로 못이 박힌 침상에 누워 죄인의 몸에 못을 관통하게 한다. 풍도지옥 제9 도시대왕. 풍도지옥은 광풍이 부는 지옥으로 도시대왕의 심판에 통과하지 못한 죄인들이 떨어지는 지옥이다. 성범죄를 저지른 죄인들이 가는 지옥으로 1년간 체류하며 죄업을 덜어야 한다. 흑암지옥 제10 오도 전륜대왕. 흑암지옥은 어둠 속의 지옥으로 오도 전륜대왕의 심판을 통과하지 못한 죄인들이 떨어지는 지옥이다. 인간 세상에서 남녀 구별을 못하고 자식 하나 보지 못한 죄인들이 벌을 받는 곳이다. 무속에서는 죽은 자가 죄를 면하기 위해서는 7차례의 7일, 즉 사후 49일이 지나기 전 무당의 무속적 죽음 제의를 통해 빌면 죄를 면할 수 있다고 믿는다. 따라서 사람이 죽어서 무속적 죽음 제의를 하는 것은 저승의 10대 왕이 벌하는 죄를 면하기 위한 것이다. 전라도 지역은 식긴굿, 동해안 지역은 오구굿, 서울 경기 지역에서는 진오기굿, 황해도 지역 시왕굿, 평안도 지역 다리굿, 함경도 지역에서는 망모기굿, 제주도는 시왕맞이굿, 경상도 지역에서는 해원풀이굿이라고 각각 부른다. 이러한 무속적 죽음 제의는 망자의 혼을 달래고 좋은 것으로 천도하기 위한 진혼굿이므로 엄숙하고 진지하게 행해진다. 끝.